It's good. 잠깐만. 아, 이게, 이게 나오면 좋은데 그 갑충석 복제 재단을 누르고서 나오면은 더 좋은데 말이야. 어? 네 개를 먹었을 건데. 아, 지도 복제 꺼져. <laughs> 아! 진짜. 어, 일단은 들어가는 거 갑충석은 천상에 속한 자의 올플레임 인걸불 요거 세 개가 들어가요. 하나가 혈맹의 뿔, 올플레임의 배신 갑충석, 이렇게 해서 셋, 하나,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. 요게 좀 비싸요. 요게 좀 비싸요. 어, 요거만 잘 사면은 어, 좀 이제 단가를 많이 낮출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가는 거 이렇게 들어가고요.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가 저는 요렇게 찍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이제 갈릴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다른 데는 다 이제 뭐 동일하게 찍으시면 되는데, 여기 이제 선호하는 갑충석이 다를 수 있거든요. 요거는 정해진 건 아니에요. 이제 내가 봤을 때, 아, 요게 많이 나오면은 돈을 많이 벌겠다 해서 저는 이렇게 찍은 거니까 여기는 좀 이제 자유롭게 찍으셔도 되고요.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, 이제 뭐 내가 생각할 때는 뭐야 저건 싸고 이건 비싼데 하시면은 이것도 좀 자유롭게 어? 찍고 맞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난 나머지 이제 포인트 부분은 어, 요 삼 퍼센트짜리 갑충석 노드 있죠. 요걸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딱 찍어 놓고 어, 나 이쪽에서 더 찍어야 된다, 아니면 덜 찍어도 된다, 포인트가 남는다 이러면 삼 포인트짜리 더 찍으시면 되고요. 여기 갑충석 삼 퍼센트짜리 이제 노드가 많이 있으니까. 근데 만약에 이제 모자른다 그러면은 이거 이제 지우고 가시면 됩니다. 지우고 더 찍으면 돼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